339번 스톡옵션. 스톡옵션이란 파생상품의 옵션과 같이 일정한 권리 조건이 충족되면 소유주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옵션을 말한다. 일반 옵션과 마찬가지로 행사 가격과 시점이 명기되어 있으며 증권옵션으로도 불린다. 고용주가 근로자에게 발행하는 경우는 종업원 주식매수선택권으로 부르며 임직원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일정 수량의 자사 주식을 매입 또는 매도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 스톡옵션이다. 종업원 주식 매수 선택권은 근로자가 주식을 액면가보다 낮은 가격에 매입할 수 있고 자사의 기업 가치가 상승할 경우 현재의 높은 주가로 판매할 수 있어 기업에서 제공하는 인센티브로 이용된다. 미국의 경우 유력 기업의 4분의 3 이상이 이 제도를 실시하고 있을 정도로 일반화되어 있다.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1997년 4월 증권거래법이 개정되면서 도입되었고 2000년부터는 상장, 등록법인과 벤처기업으로 제한되었던 것을 모든 주식회사로 확대하면서 비상장, 비등록 중소기업도 주식매수선택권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. 스톡옵션은 상대적으로 능률급 제도로 평가되어 직급이나 근속연수를 바탕으로 하는 우리 사주제도와는 다르다. 또한 자사 주식을 매입하는 임직원에게 그 비율에 따라 일정 주식을 무상으로 지급하는 스톡퍼처스 제도와도 차이가 있다.